처치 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미드 하나 더.
명중이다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절대 포기하지 않는다.
공수 교.
날아볼까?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번째다.
뭐야, 2층에 있는데요?
이쪽이다. 언제 갔대?
뭐야 이거?
돌아갔나봐.
냉정한 거야. 연막탄 투하. 여기 자극제 간다.
삐뚤었다. 삐설디.
117 박았어 브릿지. 하수가 아직.
설치.
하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극제 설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좁혀.
완벽하군. 하늘이 열린다.
와우.
이젠 내가 대장인 이유를 알겠나?
뭐야 이거?
나이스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오고 있고 살아라.
벽 쳐주세요.
아, 이상한 데 깔렸어.
설치.
야, 뭐야, 70 박았어.
잠정.
하나 더, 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새 처치.
우리 쪽 조심하고.
저리 꺼져. 지역시야 확보.
아, 거기가.
람 대구.
충격 화살이다.
아니 뭐야 진짜. 자극수.
놈들이 저기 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 빨리. 개빨라.
아, 존나 빨라.
여기.
여기다.
<laughs>
지역시야 확보.
헤븐에 하나 있었고 사이퍼.
루디 궁 보여줘.
여기서 그냥 쏘면은 뒤질 수도 있어.
나슨 쌌다.
캠 본다 헤븐에서.
그래도 공격대 챙겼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딜 감히?
싫어.
그렇지.
뭐라는 거야, 저 새끼.
처리 완료.
고시.
스파이크 확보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어, 뭐야, 씨발. 윈도우 사운드였네? 윈도우 하나, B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번째다.
너 나오면 잡는다.
<laughs> 개웃기게 잡는데.
처리했다. 스파이크 설치.
어우, 씨발, 몇 개야.
오른쪽으로 나왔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hat the fuck?
꾸르시지.
지역시야 확보. 적 발견. 버렸어. 무력화 완료.
30초 남았습니다.
새 처치.
존나 빡세게 잘 맞고 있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이지도 있다.
미드에 있다.
완료. 벽 올라간다.
30초 남았습니다.
어, 아파. 아우.
도망칠 곳은 없다. 처리했다.
30초 남았습니다.
적 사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B 입구 옆에.
새 처치.
설대 쪽 하나.
이제 못 들어가, 미안.
처리 완료.
헤븐. 헤븐.
욕불을 받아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왜 연막이 저렇게 깔릴까, 오멘 거.
운반자가 처치됐다.
잠깐만. 뛰어내는 거.
너보다 끔찍한 적도 물리쳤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답이야, 뒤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답이야.
세 번째다. 연막탄 투하.
궁에 있고.
오른쪽 간 거 아니야?
설하고 궁으로 승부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헤븐 쪽 가 있으면 될 듯.
연막탄 투하. 받아라. 하늘이 열린다.
나이스.
타고나야 하는 것도 있는 법이지.
아.